자, 김형주 감독님, 이병헌 씨와 이번에 첫 작업이셨죠? 첫.
네.
네, 처음부터 이병헌 씨를 놓고 쓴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진짜 싱크로율과 예, 멋진 연기를 보여주실 텐데 캐스팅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. 말씀해 주시죠.
어, 네. 그 말씀하신 대로 첫 줄 쓰기 전부터 아, 이병헌 선배님이 해야 된다, 이거는 네, 그런 생각을 했고요.
아, 이미
어, 사실 뭐 예전 뭐 내일은 사랑, 폴리스, 아스팔트 사나이 이때부터 오랜 팬이었기 때문에 꼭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었고, 네.
워낙 데뷔를 일찍 하셨죠. 예, 어릴 때.
전 그때 중학생이었거든요. 네. 아무튼 오랜 팬, 팬심도 있었고 또 이 조훈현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감정의 진폭이 큰데 그 대부분의 연기를 또 이 바둑판 앞에 앉아서 펼쳐야만 하는 그런 제약도 많았기 때문에 뭐 연기적으로도 우리 보법이 다르신 이병헌 선배님이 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, 뭐 제작사에서도 뭐 네, 이견이 없을 만큼 네, 그런 캐스팅이었습니다.
다섯 번 승부심이 느껴질 수 있게 주먹을 한번 불끈 쥐어볼까요? 네, 좋습니다.
이것이 승부니까.